자, 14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AB 13, 14, 15인 삼각형의 넓이 구하래. 우선은 그 높이를 구해서 구하는 방법부터 해볼까? 높이를 h라고 할게. 그리고 요 길이를 내가 a라고 한다면 요 길이는 14-a가 되겠지. 자, 이쪽에서 한번 피타고라스 써볼까? 자, 13의 제곱은 h의 제곱 플러스 a의 제곱이 될 거고, 자, 이쪽에서도 피타고라스를 써볼까? 15의 제곱은 h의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14의 제곱이 될 거야. 그럼 이제 여기에서 h의 제곱이 이르면 169 마이너스 a 제곱일 거고, 여기서 h의 제곱은 225 마이너스 요거 정리하자. A제곱 플러스 28a 플러스 196이니까 넘어가면 마이너스 196이 되겠네. 됐나요? 자, a제곱 a제곱 없어지고, 자, 요게 28a. 225에서 196 빼면 얼마지? 29. 그럼 29 넘어가면 140이 되는 거고, a는 5가 되겠지. 자, 그럼 a가 5면은 h는 12가 되는 거잖아. 5 대 12 대 13이니까. 그럼 넓이는 자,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가 12였잖아. 그지? 자, 요거 요거 약분하면 7. 그럼 84. 여기는 센티미터가 없네. 그냥 84만 쓰면 되겠지. 자, 이제 이렇게 구하는 방법도 있고, 헤론의 공식이 있어. 알아둘까요? 헤론의 공식. M을 우선 설정하는 거야. 세 변의 길이의 합을 반으로 나눠. 13 더하기 14 더하기 15. 자, 그럼 얘는 이제 2분의 30 더하면 얼마야? 42니까 21이 되겠지. 이게 M이야. 그럼 넓이는 공식 루트 M 곱하기 M 빼기 한 변의 길이 한 변의 길이 한 변의 길이씩 하면 돼. 그래서 세 변의 길이를 다 빼주는 거야. 얘는 루트 M, M 빼기 15는 6, M 빼기 14는 7, M 빼기 13은 8. 됐죠? 자, 이제 요거 3, 7, 3, 2, 7, 2의 세제곱이니까 밖으로 나가면 3, 3, 7, 7, 16이니까 4. 요거 곱해도 답이 84. 앞에 답과 같은 답이 나오겠죠. 자, 얘는 이제 일반적으로 피타고라스를 이용한 거고, 요거는 이제 헤론의 공식이라 그랬어. 헤론의 공식.